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아청법 시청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아청법이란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을 줄인 말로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한 성범죄를 체계적으로 관리하여 처벌과 절차에 관한 특례를 적용할 수 있도록 제정된 법률인데요. 미성년자에게 강제추행이나 간음을 하는 등의 직접적인 성행위가 아니더라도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아동 및 청소년의 성착취물을 소지하고 있거나 공유하는 행동도 처벌 대상이 되며 이러한 영상을 시청하는 것을 아청법 시청이라고 규정합니다. 성착취물을 제작하거나 배포하는 행위를 하지 않고 보기만 해도 처벌이 되냐고 궁금증을 가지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시청만 해도 형사처분의 대상이 됩니다. 법률에서는 이러한 영상을 구입하거나 미성년자 성착취물임을 알면서 이를 소지하거나 시청한 사람에게 일 년 이상의 징역형을 선고하고 있으며 소장까지 하는 경우에는 최소 오 년 이상의 징역까지 내려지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혐의가 인정되어 성범죄 혐의로 벌금형 이상의 유죄 판결을 받게 된다면 보완처분이 별도로 내려집니다. 보완처분은 신상정보를 공개하거나 전자발찌 착용, 아동이나 청소년들이 주로 이용하는 시설에 취업을 제한하는 처분 등을 말합니다. 만약 성착취물을 이용할 목적이 아니라 다른 자료를 내려받았는데 그 사이에 문제가 될 만한 미성년자 관련 영상이 포함되어 있었거나 피싱 사이트 등 의도치 않게 팝업 광고 형식으로 접속한 사이트에서 아청법 시청을 하게 되는 등 억울한 상황에 부닥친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의도적으로 소지 및 시청하고도 혐의를 부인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 구체적으로 사실관계를 증명해내지 못하면 처벌을 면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초기부터 제대로 대응하여 사건이 더욱 심각해지지 않도록 노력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일대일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